하나, 둘, 셋. 2019년이 돼서 처음으로 찍는 새 영상. 이것은 바로 핸드폰 개봉기. 지금 6S를 고등학교 때부터 썼는데 아주 즉흥적으로 XS로 바꿨어요. 그래서 그냥 바로 열어봅니다. 그냥 영상을 남기고 싶어서. 왜 이렇게 커? <laughs> 방금 케이스도 껴서 주셨네. 폰 바꿨어요. 실버 색상. 여기 내가 보인다. 뭐지? 아, 이어폰이. 구성품으로 이렇게 줬는데 난 순간 이거 에어팟인 줄 알고 콩나물인 줄 알고 어머 이러면서 세상에 이런 게 다 있어 이러면서 막 에이, 내가 괜히 기대했지. 그래, 핸드폰 바꾸는데 이게 어떻게 20만 원짜리가 내 귀에 오겠어. 엄마한테 이렇게 보여주면서 엄마 잘 어울리지 않아? 하나 사줄래? 이렇게 물어볼까? 신규 가입을 축하합니다. 위로 쓸어서 올리기. <laughs> 신기하다. 오, 어색해, 어색해, 어색해. 근데 난 지금 방금 받았고 우리 집 와이파이를 연결을 안 했는데 왜 연결이 돼 있지? 시리야. 이거 홈버튼이 없으니까 시리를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. 카카오톡 깔아줘. 자판이 크다. 와, 나 엄마한테 말도 안 하고 핸드폰 이렇게 받았는데 어떡하지? 카카오톡 다음부터 하고. 근데 그냥 받으면 안 되지 않나? 아, 이따 해야겠다.